아, 버스가 멈춰요, 버스가 멈춰요. 앉아. 옳지. 손, 손 옳지. 귀여워. 맛있어요. 면이 통실통실. 이거는 뭐였지?
도미, 크림 도미.
도미, 크림 도미. 여기는 해방촌이지만 해운대. 맛있다.
할라피뇨인가?
음, 음.
맛있지?
전화 갔는데
왜?
다행이다. 있어서 근처에 편의점 있나? 택배를 붙여버려야겠다. 이따가 찾으면.
아, 나 그거 됐다? 그 나라에서 지원해준 월세 지원.
우와, 그거 어떻게 돼? 응, 아니, 너무 잘 됐잖아. 응.
그래서 이제 그래 나는 이제 사월 말까지니까 내가 사월까지 계약을 하고 빨리 신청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약하고 한 신청 넣어야 그래?
맛있다. 바게트 맛있다.
신청을 해서 넣어야겠다 했지. 그래서 뭐 그냥 그리고 나서 이제 보증금이랑 그 월세에 따른 구간마다 추첨을 하는 하거든.
오, 대박이다.
근데 내가 하는 구간이 제일 마지막이었는데
음.
뺑뺑이 돌려서 어.
뺑뺑이야, 그거?
그 신청한 사람들 중에 근데 된, 선정되었으니까 갑자기 문자가 온 거야.
대박이네? 그거 얼마 나와?
월 이십만 원 해서 일 년.
우와. 크리스마스 노래가 나오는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관종. <laughs> 뭐라도 찍어 놓으면 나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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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기로 마음먹었잖아. 누가 나에게 동기부여를 줬어.
누군데?
있어.
그 파일 만들어서 막 이렇게 가면서 막 이렇게 자기 일상 같은 거를 이제 한단 말이야.
나란 년. 이렇게
더티, 더티 플레이팅?
덩그러니 있네, 근데 진짜. 여긴 찾아와야겠다. 우리밖에 없어.
조합을 위해.
어, 여기 되게 연습실 춤춰야 될 것 같아. 우와. 용. 와, 신기해. 와, 거울도 있어. 어디서 찍을 거야? 알려주세요. 나무 아니면 하얀색밖에 없는데? 와. 와, 제니다. 어떡해. 귀엽다.
손 안 다쳤어. 누룽지. 어, 싹 눌러.
오!
응, 그렇게 잘라.
오, 나 딱 맞췄어, 근데.
오, 딱 맞췄네.
오!
이렇게 잘리는 거야.
오! 괜찮은데?
어, 잠시만. 내 것도 하나,
예쁜데? 마음에 드는데?
내 것도 하나 잘라줘.
아니. 와, 이거, 이거 찍어봐. 이거, 이거 대박. 이거 대박. 음, 딱 맞췄어. 보여? 보이시나요? 딱 끊었다고요. 딱 끊었어. 딱 끊었어. 대박이지? 집감. 어, 손 왜 이렇게 까매?
왜 이렇게 까매?
어, 아,
또 세 시 반. 내일 네 시, 다섯 시 픽업이니까. 네 시.
야, 니 근데 잠은 잤냐?
그냥 눈을 감았어. 아무튼 유나 모닝콜 감사해요.
알겠어요. 힘내요.
아,
화이팅! 아랑아, 아자아자 화이팅!
나 화이팅.
할 수 있다! 아자아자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아, 유나, 나 지금 아침부터 기빨리니까 끊을게.
아자아자 화이팅! 네, 죄송합니다.
예.
네.
여기는 핫플이네요. 있으면 나는 출근. 또 출장.
아니 근데 우리밖에 없네. 그런데 떡볶이밖에 없는데? 어, 네.
증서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하실래요?
네. 수장해야지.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나의 유튜브. <laughs> 퇴근. 안녕. 비가 와서 사람이 없다. 또다 한강 뛰어가지고 멋지겠지만 예쁩니다. 저희 페이스메이커 됐어요. 이렇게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오 점 삼. 팔이 떨린다. 아무튼 이렇게 완주했습니다. 한강. 누나 씻고 갈게. 뛰어서 너무 덥다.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나 러닝했어. 씻고 올게. 씻고.
냄새가 지독했니? 너도 발꼬락 냄새 나잖아. 야, 이게 더 웃겨, 씨. 야, 너가 해라. 너가 하자. 아, 카미 너가 되면.
바질 찍어도 돼요?
바질이요?
이게 바질 페스토인데요?
바질 좋아해? 어, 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나 깐깐한.
이거 많이 줬다.
오늘 양이 좀 많이 줬다. 아, 진짜?
오늘 마지막
진짜로?
빨리 말해봐.
아니, 진짜야?
진짜 이렇게 많이 줬다니까.
아니, 뭐가 진짜야?
야, 진짜라고.
오늘?
나 떴어. 나 아까 언니 왜 안 오냐고 계속 물어봤다고.
고등어 메이커?
그동안 왜 이렇게 안 오셨냐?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야? 아, 뭐가 진짜야? 아니, 메뉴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 진짜야?
외국으로 가신대.
어디로?
외국으로.
진짜야?
여기 말고 다른 데로 옮긴대.
진짜?
응.
사장님 어디 가세요?
어디 가잖아요. 집에 가요, 집에.
여기 계속 계시는 거죠?
사장님 입장하면 알려주세요.
여기 뭔가 다 치운 느낌 갑자기.
아니, 아니, 아니. 장마에서 그래. 몰래카메라.
뭐라는 줄 알아? 이거 쓰레기 봉투면 돼.
분리수거 봉투.
언니, 근데?
사장님 이거 맞아요?
아, 이거 섞일게요. 뭔데?
우리 세팅해주는 거잖아요.
아, 진짜 웃겨. 너 근데 의자 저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아까 봤어. 사장님 근데
여기 안 다쳐요. 여기 안 찍어요.
우리 자리 이거 맞나?
아, 맞아.
하나, 둘, 셋.
아, 버스가 멈춰요. 버스가 멈춰요.
사장님 앞으로 잠깐 차렷. 아무것도 없으니까 조금 변태 같은데? 여기 잠글까?
그냥 변태 같아.
뭔 소리야? 언니, 영문 등에 문- 영문신한 사람 같아.
스웩.
별로야 이거.
찍고 있어 제대로?
어.
어, 바가지.
폼 많이 나네. 살살 눌러.
고치는 거 찍었어야지.
내가, 내가, 내가 고쳤어.
내가 누르고 있잖아, 카드야.
현금만 받는데.
현금 될 것 같아. 어? 부자다.
아, 근데 나 잠깐만.
근데 오만 원짜리밖에 없어.
잔액이 반환되지 않네.
어?
천 원? 우리, 우리 못 나가는 거 너무 웃겨.
다른 카드를 너무 생각을 안 해.
아니야, 그냥 아예 안.
어, 저기.
<laughs> 도라이다, 진짜.
초점이 어떻게 안 맞을 수가 있어?
야, 귀엽다. 어? 아, 깜짝아. 큐알코드 없는.
아니, 코코넛이 약간 화이트 초콜릿 같이
이거밖에 없네.
그 두 마리
생겼다.
아예 그냥 이
빼고였나?
아, 대사를 이 컨셉을 이렇게 해.
뭐래?
설명하지 마. 그냥 신메뉴, 레몬.
누가 보는데, 그러면은.
자, 뭐야, 짠해.
뭐, 더 내, 만약에 어,
응.
하트.
맞아.
커피는 왜 안, 이렇게.
좀 맞아.
아까 내가 했어.
왜냐하면 맞아.
마셔.
사약을 들라.
그거 그거가 집에.
네, 마마.
그러니까 이름 뭐를 또 막 기다려줄 수 없고 막 그때 캐리랑
지 않나.
유튜버는 이런 거 먹는 거 보여줘야 돼. 빨리 한 입 먹어.
뭘 그딴 소리가 어디, 이게 개똑같은 소리야.
맞아 맞아. 양아치들 양아치들이라기보다는 얘네 뭐 안 시켜.
후추 먹방.
사장님 감자튀김 바로 돼요?
돼요, 돼요.
또 해요. 아, 그럼 저 반, 반 됐어요. 진짜 됐어요.
자, 제 거.
아, 진짜 됐어요.
아, 저, 난 이, 난 이거 먹고 싶어요.
아니 이거 백 퍼센트 남겨요.
사장님 왜 그러셨나요?
아, 왜? 너 그거 좋아해?
왜?
토요일 왜?
아니, 그런 이게 뭘, 뭐, 뭐에 무슨 일이죠?
손님의 이름.
부터 나 여자가 얘 한 잔 먹을 때는 둘이 먹는 거. 걔도 괜찮 괜찮 꽤, 꽤 비싸.
오늘의 엠브이피.
아씨, 왜
걔는
소리 질러.
저래?
얼마 전에 여, 저번 주에 여자친구가 헤어졌어. 근데 그랬어. 너랑 똑같은 생겼어 여자친구랑.
정답 뭐야? 정답.
너.
참 나올지 모르겠네. 짠! 마뗑킴 세일하기로. 음. 사실 실버랑 초록 색깔이 재고가 남아 있었는데 실버는 실버가 사실 더 예뻤거든요? 근데 그냥 이왕 세일하는 거 좀 더 포인트 되는 거 사고 싶어가지고 제가 비싼 거 살 땐 좀 무난한 거 사고요. 세일할 때는 좀 싼 거 살 때는 사실 이렇게 포인트 되는 컬러들을 삽니다. 왜냐면 이런 식으로 짜잔 되어 있고 이렇게 이렇게 아주 귀엽습니다. 똑똑. 까까. 안녕.
출근. 다리가 너무 아파서 여기는 예약하고 가야 된다 해가지고 병원 찾아 삼만리. 그 점심시간. 이 감자 있어요. 이 택배는 언제 붙이나. 당근마켓인데. 택배. 또 퇴근입니다. 마트 병원에 갔다가 약을 받고 다시 일을 하고 지금 열한 시인데 오늘 한 끼도 못 먹어서 밥을 못 먹어서 약을 못 먹었다.